김민교 씨, 이번에 뽑을 신입사원이 우리 게임의 난이도를 테스트해줄 사람인데 김민교 씨 이력서를 보니까 지티에이 시리즈를 모두 다 깼다고 적혀있네요.
네. 네. 한국에서 그거 다 깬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자신만만하구만. 그럼 이것도 끝까지 깰 수 있겠습니까? 이 게임은 자네가 깼던 게임이랑은 차원이 달라.
다크 소울 구조조정의 계승자?
이 난이도 높은 게임을 자네가 깨게 된다면 자네를 우리 가족으로 봤어요?
못 봤습니다. 아, 자, 시작해볼까? 이건 게임이 아니야. 일이지, 일. 어? 취직이 걸려있는데.
어둠의 기운이 내려앉은 대한민국.
아, 뭐가 이렇게 칙칙하고 우울하냐?
이곳에 성장의 불씨를 되살릴 유일한 계승자가 깨어난다. 다크 소울 구조조정의 계승자.
뭐지? 어, 캐릭터? 와, 외모는 아주 완벽하네. 진짜. 어, 이 게임이 뭐 이렇게 아무 설명도 없이 그냥 시작돼? 맵도 없고. 아니, 무기는? 아이, 짜쳐. 오. 어, 그래도 움직임은 괜찮네. 어? 가보자. 누구야?
어서 오십시오, 신입사원이요. 성장의 불씨가 꺼져가는 대한민국에 구조조정이라는 어둠이 흘러들어오고 이 회사는 어둠에 먹힌 자들의 소굴로 변했습니다. 성장의 불씨를 되살리는 불의 계승자가 되는 길이 당신의 사명입니다.
아, 말 겁나 길어. 아, 모르겠어. 아, 이제 들어가 보자. 일반 몹인가? 쟤는 뭔데 벽을 보고 저러고 혼자 있냐?
실의에 빠진 만년 과장.
아무리 열심히 일해봐야 소용없어.
하나같이 우울하구만. 아, 됐고 몹이나 나와라. 때려잡게.
승진 점수가 모자라 정리해고 명단에 오른 사원.
정리해보자. 아, 좀 불쌍하네. 아, 그래도 뭐 이렇게 비실비실하니 초반 잡몹으로 잡긴 딱이네. 잡어, 잡어. 어? 승진 점수를 내놔라! 광선검!
해고.
나는 자고 쟤는 광선검이야. 초반 잡몹이 무슨 저렇게 세, 씨. 또 거기네.
어서 오십시오, 신입사원이요.
아, 얘는 또 아까 했던 말을 또 해.
성장의 불씨가 꺼져가는 대한민국에 이 회사는
아, 취소, 취소. 방심하지 말고 집중해서. 구르고 때리고 구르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그렇지!
내가 누군데 지티에이 민규야 내가.
이름 없는 선의 사표.
아, 이거 모으면 되나 보구나. 뭐 이 정도 모으면 내가 집중만 하면은 충분히 잡지. 아, 이렇게 많이는 말고.
권고사직자 무리들.
이제는 커피 잘 탈 수 있는데.
아, 어떻게 쓰는 뭐야 이거. 어, 아,
해고.
아, 아, 짜증나. 미치겠네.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뭔가 놓친 게 있을 거야. 엔피씨들한테 한번 물어볼까?
회사에서 직원이 스스로 나가게 하라고 책상을 치우더군. 치사하기 짝이 없어.
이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움직여, 움직여! 오! 아, 이렇게! 오, 나는 천재야. 나는 천재야. 오케이, 그럼 이제 슬슬 가볼까?
책상이 사라진 권고사직자들이 당황합니다.
Yes! 우와, 이게 어려운 만큼 성취감이 있구만. 오, 이거 아주 그냥 자신감이 쫙쫙 붙는구만. 짝짝 붙어.
짝짝 붙지? 짝짝 붙어. 짝짝. 면접도 떨어지니까 그냥 집구석에서 게임이나 하고 앉아있지. 아주 징그러워.
아, 이거 깨면 게임 회사 취직된다고!
희한하다. 뭐 그런 게 다 있니? 어? 엄마가 과일 깎아줄까?
어.
우리 아들 화이팅!
많이 갖고 와. 아, 안 그러면 게임 안 해.
보스, 야근에 찌든 자.
드디어 첫 번째 보스인가?
회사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는데 절대로 나갈 수 없지.
오, 얼굴 봐. 얼굴은 끝판왕이야. 맞고. 피하고 이런 거는 안 되지 나한테. 뭐야? 피하고 이런 거는 안 되지 나한테. 뭐야?
야근의 원한이 깃든 수면가스, 특수장치가 게임 속 냄새를 구현합니다.
오, 오, 수면가스인가?
해고.
뭐야, 지, 진짜 잠든 거야? 아, 이 게임을 깨라고 만든 거야. 뭐야? 다시 다시.
특수장치가 게임 속 냄새를 구현합니다.
내가 아는데.
아들, 과일 먹으면.
어, 내가 누군데. 어, 간식 겠다. 아, 맞다. 엄마! 엄마 괜찮아요? 주무세요. 또 보스야?
보스, 아부의 왕.
어, 예뻐, 예뻐.
어머, 선생님 너무 잘생기셨다.
뭐야? 나한테 하는 말이야?
맞아요. 허벅지도 아주 튼실하시고 여자친구가 좋아하겠어요.
여자친구 없는데.
어, 말도 안 돼. 이렇게 잘생기셨는데요?
어, 어 깜짝이야, 씨. 죽은 거야? 이래서 아부왕이야? 여기까지 어떻게 다시 와? 다시 와야지, 다시 와야지.
어서 오십시오, 신입사원이요.
죽었어.
어, 또 오셨어요? 어, 보면 볼수록 잘생기시고.
나 못생겼어. 우리 엄마도 나 못생겼대.
아, 맞아, 맞아.
어, 몸에서 어쩜 이렇게 향기가 이렇게.
나 팬티에 똥 묻었다.
아, 그래도 막 여자들이 막 줄을 서.
나 평생 못 서로 살 거야. 나 한 번도 못 해봤어. 한 번도 못 해봤어.
와, 너 어디서 좀 놀았냐?
이겼는데 기분이 더러운 건 뭐냐?
수고했네, 신입사원이요.
저 뭐야? 이분은 아까 면접장이시던 사장님?
자네가 직원들을 쓰러뜨려 구조조정 해준 결과 우리 회사가 되살아났다네.
그럼 내가 지금까지 정리해고하고 다닌 거야?
자네의 플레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인적성을 분석해본 결과 우리 회사가 필요한 인재였어.
인재?
구조조정팀으로 스카우트하겠네.
구조조정팀.
잘 부탁하네.
다 깬 건가?
게임 클리어.
학자금 대출 어떻게 갚지?
육아휴직 간다는 얘기만 안 했어도 이렇게 잘리진 않았을 텐데.
이제 전세 대출 어떻게 갚나?
아, 내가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아들, 왜 울어? 너 이거 깼구나. 야야, 민규야. 야야, 민규야, 너 잘. 어. 엄마야?
<laughs> 아, 못 깼어. 아이, 아, 게임을 그렇게 했는데 실력이 이거밖에 안 되네. 엄마, 나 연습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피씨방 가게 던져주세요.
이 피씨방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뭐한 짓이야 이게 지금.
아, 못했어.
발까지 까고 앉네.
아, 아,